오, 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요, 상위 요격전이 한 개 나왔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상 개체 요격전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번 좀 보상 같은 것도 보면서 한번 뭐가 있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 여기 팔장비 뭐야? 지금 이거, 아, 이게 커스텀 라키구나. 아, 이거는 똑같네요. 기어 8 장비 랜덤 박스를 또 주고 커스텀 모듈 랜덤 박스라는 걸 또 주네요. 근데 이게 1단계 기준이 지금 31%. 아, 9단계를 클리어했을 때 58%까지 올라가는구나. 다른 거는, 아, 이렇게 몸통, 머리, 다리. 아, 커스텀 모듈 획득도 아예 있네. 아, 이거는 100개를 모아야 되네. 한 판 했을 때 37개씩 주면은 9단계 클리어를 한다는 가정하면은 하루에 모듈 한 개씩은 꼭꼭 가져갈 수 있겠네요. 이러면은 크라켄은 무조건 잡아야 되네. 일단 크라켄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뭐 크게 내가 필요한 장비가 있는 거 아닌 이상, 뭐 예를 들어서 나는 테트라 뚝배기를 먹어야 돼 라고 했으면 이런 거 이제 기업 장비 가서 하는 게 맞고, 왜냐면 먹을 확률이 높아지니까요. 기업 장비니까. 나는 만약에 좀 모듈이 필요해 라고 하면은 크라켄을 잡는 게 맞겠다. 다른 데도, 아, 그 대신 컴퍼니 암즈를 아예 못 받구나. 크라켄은 이걸 하는 대신에 컴퍼니 암즈를 아예 받을 수가 없네. 그 대신 또 커스텀 라키를 많이 주네요. 여기는 커스텀 라키가 4개를 주는데 저기 6개를 주네. 9단계 클리어 시 6개는 무조건 지급이니까. 아, 근데 그러면 커스텀 라키 굳이, 아, 근데 크라켄이 조금 손해인 것 같기는 하다. 왜냐면 여기서도 모듈 박스를 주잖아, 결국엔. 3개는 또 1%고 이런 식으로 또 나뉘는구나. 9단계가 좋네, 1단계보다는. 솔직히 크라켄 돌려볼까 했거든요? 이러면 크라켄 굳이기는 한데 딱히 원하는 부위가 있나, 내가? 내가 원하는 부위가 뭐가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것도 좋네요. 일단은 뭐 편의성 자체가 많이 좋아졌고, 자, 일단은 도움말 보면은 이상객체 요격전 특이사항에 대해 recycle room 적용 제한이고요. 이상개체 요격전에서는 recycle room의 영구 효과 적용이 제한됩니다. 그리고 최대 레벨 제한, 400레벨 이하의 니케는 자신의 레벨이 그대로 적용이 된다고 하고요. 400레벨을 초과하는 니케는 400레벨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아니 이거는 뭐 요격전이니까 그럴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단계별 정보, 이제 타겟 효과, 타겟 적용 효과가 있고요. 우월 코드 데미지 증가, 전격 코드 니케에게 주는 데미지 300% 증가가 있고요. 어? 이게 뭐야? 아, 그러니까 잠깐만, 크라켄이 나한테 주는 데미지가 이렇게 증가한다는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크라켄이 나를 때릴 때 300%가 증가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공통으로 보면은 유리한 칩셋의 대상을 공격하면은 10%의 보너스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근데 크라켄이 지금 철갑이죠? 아, 그래서 그러니까 철갑 코드니까 내가 만약에 정격 코드, 만약에 홍련을 들고 간다 이러면은, 아, 크라켄이 정격 코드 니케한테는 그냥 300%, 500%까지도 이렇게 얘도 우코가 적용이 된다. 오, 재밌다. 아, 이거 재밌는데? 이 시스템 좋다. 그래야지 조합 짜는 것도 조금 더 빡세고 훨씬 더 난이도 있게 도전을 해보지. 오, 좋다. 그럼 이건 아까 봤던 커스텀 모듈 그거고요. 한번 크라켄을 좀 도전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 생각이 먼저 드네요. 뭐 다른 부위도 다른 부위긴 한데 모듈을 먹는 게 지금 모듈이 좀 부족해서 일단 모듈 조금 먹는다는 마인드로 갈게요. 일단 아, 그리고 여러분 게임 들어오면은 내가 우월 코드잖아. 지금 이번에 업데이트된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좋은 시스템이다. 여기 흑년 보시면 반짝거려요. 그러니까 내가 우코이기 때문에 조금 더 검은색 테두리도 생기고, 지금 다른 애들은 검은색 테두리도 없죠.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가 반짝이네.
전투를 할 수 있다면 좋네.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흑년이 또 다른 데로 가면은 또 흑년은 반짝이지 않네.
함께 하도록 하지.
얘네는 왜 이러냐? 이게 버그인가 보다. 이제 정격 코드가 이렇게 검은색 테두리가 쳐지면서 반짝이네요. 아, 이거 진짜 좋다. 아, 이래야지 좀 우코인지 아닌지 조금 직관적으로 볼 수도 있으니까 이건 진짜 좋다. 저는 한번 크라켄 한번 보상 받는 것까지 한번 보고 마무리를 짓든 뭐 어떻게 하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투 진입해도 되겠지? 내가 만든 거 하는 거겠지? 가봅시다. 가자, 제발! 제발 6단계, 6단계에서 7단계까지만 가보죠. 역상성이라서 한 대라도 맞으면 치명상이라 단계 올라갈 때마다 할 수 없어.
고아노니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리라.
근데 그거 감안하고도 들어가는 게 맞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제법
지금 여기에는 나가 들어가는 게 맞아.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고아노니 여기서 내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호댐징을 어떻게 포기해. 심지어 여기 문어 다리에도 코어가 적용이 되는데.
모두 무릎 꿇으리라. 준비하고 다시 숨었다. 이렇게 이렇게 연습이나 실패하네. 고아노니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리라. 모두 무릎 꿇으리라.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제법 고아노니 지금이다.
오케이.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나쁘지 않아? 거의 다 왔어.
준비하고 다시
손 저려.
고아노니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리라.
아, 실수만 안 나면 되는데.
모두 무릎 꿇으리라. 좀 더 날카로운 검.
근데 엄청 막 보스가 아프고 이런 건 아니거든 사실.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유지 못할 정도로 막 아픈 보스고 막 이런 건 아닌데, 아, 뭔가 그 애매하다.
준비하고 다시
Reloading 오케이. 나와. 대가리 대 임마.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뚜다?
이렇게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지금이다!
아, 손에 힘 빠지나봐. 톡톡이 조금씩 느려지네.
이렇게
왜 이렇게 시원하게 안 부서지냐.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지금이다! 모두 이렇게
아, 이거 애매한데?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공격하세요.
6단계는 갈 텐데 7단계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이렇게
와, 딱 6단계가 마지노선인가 보다. 그냥 지금 제 덱은 그냥 딱 6단계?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여기서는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아니, 뉴비들은 그냥 특요나 즐기십시오.
꿇으리라.
<laughs> 일단은 좀 특요 좀 더 즐기는 게, 응애들은 그게 맞지 않을까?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와, 진짜 이 정도까지 했는데도,
바로 가겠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와, 이 정도라고?
보셨나요?
지금 심지어 24억 넣었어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아까보다 잘 넣었어. 일단 모듈은 주긴 하네요. 한 개씩 주고. 아, 모듈 피스톨도 그나마 줘서 괜찮고, 보상으로는 커스텀 라키랑 그냥 이렇게 또 주네요, 템을. 막 엄청 맛돌이는 아니다. 근데 어차피 이거 7단계는 못 갈 거 뻔히 보이고 이러니까 딱 6단계에서 저는 만족하면서 가겠습니다. 다음 거에서 몇 개를 줄까요? 아, 모듈 안 줄 수도 있구나.
오늘의 명예 수업은 여기까지.
그러네. 확률 등장이잖아. 그러네.
보셨나요?
잠깐만. 와, 다행이다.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와, 그나마 모듈 받아서 다행이다. 와, 씨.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한번 모듈 저거 까보죠. 이거 까는 것까지 한번 해봅시다. 그래도 하루에 한 개씩은 깔 수 있으니까. 확률 정보, 아, 이것도 뭐 확률 없구나. 그냥 딱 한 개네요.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한번 이상개체 요격전 한번 해봤는데, 뭐 다 돌아보진 않았지만 울트라랑 크라켄 두 개를 쳐본 경험으로 치면은 쉽지 않다. 이번 거는 진짜 스펙을 점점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의 스펙으로는 힘들고 더 좋은 스펙, 더 하이 스펙을 가가지고 클리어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위 컨텐츠가 풀렸다는 거는 이제 점점 더 빨리 성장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사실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도전하기 힘들겠지만 조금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은 점점 이런 보상 빨리빨리 먹으면서 더 좋은, 왜냐면 저희는 모듈을 쓰면서 옵션을 잠그면서 썼지만 이제 커스텀 라키가 나온 이상 오히려 원하는 옵션을 띄우기가 더 쉬워졌다. 옵션 난이도 자체가 내려갔기 때문에 더 좋은 장비, 더 좋은 옵션 이렇게 먹기 더 편해졌을 겁니다. 그래서 크게 문제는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뭐 했을 때 크게 막 내가 높은 단계를 못 깬다는 게 문제긴 하지만 뭐 이제 뭐 할배들도 뭐 비슷하기 때문에 나 많이 못 갔어 너무 마음 아파 이것보다는 좀 본인이 봤을 때 내가 효율적으로 먹을 수 있는 부분에서 도전을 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어려우면은 뭐 한번 방송 와서 해드릴 수 있으면 한번 최대한 해드릴 테니까 뭐 그런 것도 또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빠룽.